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미주기독교방송 AM740 방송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나누는 물댄동산 진행의 전수연 전도사입니다. 요즘 저는 크리스천 가정상담 사역을 돕고 있습니다. 이 사역을 해보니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너무 신기하다는 것입니다. 만일 제가 30, 40대에 했다면 상담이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일학교 청년부 시니어 사역을 통해 훈련하게 하시고 나이가 50이 넘어가니 그분들의 마음을 공감하면서 가정의 문제를 상담하게 됩니다. 이번에 제가 아시는 선교사님께서 중간에 형제를 연결시켜 주시면서 전도사님, 우리가 정보를 먼저 교환하기보다 기도하며 하나님께 연결을 부탁드립시다 하시며 3일 기도 후에 서로 연결을 하기로 했습니다. 사람의 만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만남으로 시작되는 결혼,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결혼이라는 주제입니다. 창세기 2장 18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결혼은 사람이 만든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직접 세우신 첫 번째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이 좋지 않다고 하셨기 때문에 결혼이 시작된 것이죠. 팀 켈러 목사님은 결혼의 의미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결혼은 서로의 행복을 위한 계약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언약이다. 결혼은 나의 결핍을 채워줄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의 결핍을 채워주는 도구로 쓰임받는 일입니다. 돕는 배필 찬양을 듣고 제가 궁합을 20번이나 보고 결혼한 깜짝 놀랄 스토리 말씀해 드릴게요. 방송가족 여러분은 어떻게 배우자를 만나셨나요? 제가 궁합을 20번이나 보고 결혼하였답니다. 전도사라고 하면서 정말 황당한 이야기죠. 저는 일본 코스타 수련회에 참석하면서 기도 제목을 서로 이야기하라고 했는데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배우자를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드렸거든요. 마지막 날 김동호 목사님께서 꼭 소원하는 것을 끝까지 붙잡고 기도드리라고 하셨어요. 제 옆에 친구는 방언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드렸고 저는 배우자를 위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응답받았다는 확신이 들어 눈을 떠보니 10분 정도 기도드린지 알았는데 3시간 정도가 지나 있는 거예요.
바로 옆 친구는 방언을 받고 뒹굴고 있었어요. 그리고 며칠 후 한국을 나갈 일이 있었는데 회사의 신우회를 인도하시고 계시는 전도사님을 만나서 선물을 드리기로 했어요. 그분이 사정이 있다며 지금의 남편을 만나서 전해주라고 하시면서 만남을 갖게 해주셨어요. 그날 2시간을 만나고 일본에 돌아왔는데 저는 가슴이 벅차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생각보다 만나고 온 사람 생각이 더 많이 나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드렸어요. 하나님 생각을 더 많이 하고 싶은데 이 사람 생각이 더 많이 나니 기억에서 지워주세요 하면서요. 기도 중 하나님께서는 내가 원하는 것이라는 확신을 주셨어요. 저는 아이들 이름까지 지어두고 결혼도 저랑 해주세요 하며 밤새도록 좋아하는 찬양을 같이 부르기도 하고 하나님을 향한 비전을 나누며 실제로 결혼까지는 4번 정도 만나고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중간에 하나님을 모르시는 저희 어머님은 궁합을 10번 정도 보시며 심하게 반대를 하셨어요. 남편은 시어머니 때문에 너가 평생 고생하면서 사는 것을 원치 않는다고 하면서 헤어지자고 했답니다. 제가 인생에서 처음으로 밥을 굶은 사건이 이때 일어납니다. 저는 바로 한국으로 가서 우리에게 제일 위대한 신은 하나님이신데 그런 잡신들에게 휘둘리지 말자고 했습니다. 남편은 그럼 일주일 동안 9시부터 2시간씩 함께 기도드리고 일주일 후에 어머님께 다시 결혼을 하겠다고 말씀드리자고 했어요. 어머님께서는 궁합은 보러 가셨고 지금 결혼시키지 않으면 평생 혼자 산다고 빨리 결혼시키라고 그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답니다. 어머님은 믿어지지 않으셔서 10군데를 더 다니셨고 저는 궁합을 20번이나 보고 결혼을 하게 되었답니다. 저희의 결혼식은 목사님께 말씀드려서 무조건 예수님 복음을 전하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부탁드렸어요. 어머님은 교회에 다니는 남편을 예배 시간에 데리고 나올 정도로 강한 분이셨는데 차마 결혼식에서는 나가시지는 못하셨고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내 계산이 아닌 하나님이 정해주시고 이어주신 만남은 매일매일 살아갈수록 더욱 감사하고 세상의 천국을 맛보는 것 같습니다. 제가 23년을 살아보니 항상 드는 생각은 이 결혼은 하나님께서 나의 서운함, 나의 억울함, 모든 것을 이 사람을 만나게 하시면서 다 갚아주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혼은 단순히 외로움을 해소하기 위한 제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한 동역의 자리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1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통해 자신의 형상을 온전히 드러내십니다. 한 사람만으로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서로의 부족함이 맞물릴 때 하나님의 형상이 완성됩니다. 그래서 결혼은 하나님의 사명 공동체입니다. 좋은 사람과 결혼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하나님의 일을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방송가족 여러분은 지금의 배우자와 얼마나 잘 맞으시나요? 저는 남편과 성격도 혈액형도 생각하는 것도 완전히 반대입니다. 그러니 더 좋은 아이디어를 낼 수 있고 서로 못하는 부분을 채워주면서 완벽하게 일을 해냅니다. 주변에 결혼이 꼭 필요한 분들이 계신가요? 결혼은 하나님의 손에 맡겨야 하는 일입니다. 세상의 매칭은 조건을 맞추지만 하나님의 매칭은 사명을 맞춥니다. 저는 하나님을 더 깊게 알려면 꼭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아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자녀를 키워보니 정말 한없이 나를 겸손하게 하고 힘들게 하지만 자녀를 통해 하나님을 더 깊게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천분의 만분의 일이라도 헤아리게 됩니다. 인내를 배우고 용서를 배우고 때로는 침묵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법을 배웁니다. 에베소서 5장 25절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결혼은 내 권리를 주장하는 곳이 아니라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의 자리입니다. 부부가 같이 한 방향으로 예수님을 바라볼 때 부딪히지 않고 함께 주신 사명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의 가정 찬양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가정을 이루기 위한 실천의 시간 갖겠습니다. 오늘의 실천 시간입니다. 저는 가끔 제 지인들에게 남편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대신 적어 보내주기도 하는데요. 자기야, 우리 가족을 위해 늘 고생하고 너무 고마워. 집에 오면 어깨 주물러 줄게. 자기야, 나의 모든 세포는 자기를 위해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어 등등. 제가 그렇게 적어주면 다들 난리가 나지만 그래도 가정집 분위기가 달라졌다는 것을 느끼고 좋아합니다. 요즘은 문자 하나로도 마음을 전할 수 있죠. 매일 하루에 한 번 짧은 감사 메시지를 보내보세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당신 덕분에 마음이 든든합니다.
감사는 사랑을 다시 불붙입니다. 매일 한 문장의 감사가 관계를 지키는 성벽이 됩니다. 감사가 쌓이면 결혼은 다시 기쁨의 언어로 회복됩니다. 두 번째, 결혼 생활은 거창한 선물보다 작은 배려에서 꽃이 핍니다. 오늘은 내가 먼저 커피를 내리고 내일은 상대방을 위해 따뜻한 차를 준비해 보세요. 내가 오늘 사랑을 먼저 보여주겠다는 마음으로 하루 한 가지 섬김을 해보세요. 결혼 생활은 내가 편하면 누군가는 힘든 거거든요. 세 번째, 많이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은 무작정 배우자를 찾기보다 기도로 준비하며 하나님 앞에 내가 준비된 사람인가를 먼저 물어보세요. 그리고 신앙 공동체 안에서 자신을 훈련시키며 결혼 전에 나의 모난 부분을 꼭 해결하세요. 팀 켈러 목사님은 결혼은 복음의 모형이며 하나님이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부부는 그 사랑을 세상에 보여주는 통로로 복음이 시작되는 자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남편이 아내를 사랑할 때, 아내가 남편을 존중할 때 그 가정은 세상 속의 작은 교회가 됩니다. 사랑하는 미주기독교방송 AM740 방송가족 여러분, 결혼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지는 평생의 예배입니다. 지금 이 시간을 통해 결혼을 기다리는 이들에게는 믿음의 눈을 주시고 이미 결혼한 가정에게는 은혜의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이 세우신 첫 번째 공동체인 가정이 다시 말씀 위에 세워지게 하시고 결혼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고 서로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거룩한 가정들이 세워지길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물댄동산 진행의 전수연 전도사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